아무래도 지금 겨울 같은 경우에는 예, 극세사나 뭐 양모솜 이런 솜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 제가 사 관 이상의 솜이라고 적어놨는데 어, 잘 보시면 뭐 이 점 오 울관솜 뭐 이런 부분들이 기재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랬을 때 겨울 같은 경우에는 최소 어, 맥시멈 사 관인데요. 일 점 오 관 이상의 솜은 사용된, 어, 패드나 이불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궁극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잠을 자게 되면은 체온이 변화가 되는 그 주기가 있어서 우리 계절에 맞는 이불을 사용을 해야 우리 심부 체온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래야 수면의 질이 저하되지 않고 저하되지 않아야 우리가 더 건강한 우리 아이와 또 산모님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계절별로 침구류를 변경하시고 교체하는 것은 매우 필수적이다 라고 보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김좀비티비님이 질문 주신 건데, 거즈 손수건하고 면 손수건 차이가 있냐고 이제 질문 주셨어요.
음. 네, 어, 원단 자체가 거즈와 면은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거즈, 저희 다치게 되면은 왜 거즈로 이렇게 붕대 감듯이 감아주시잖아요. 그러한 재직 형태로 되어 있는 게 거즈이기 때문에 그것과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면, 이거는 좀 차이가 있어서 그 부분의 차이는 말 그대로 만들어진 재직 과정에 대한 차이가 있고, 궁극적으로 사용하실 때는 그 사용감에 대한 차이가 되게 큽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아이들이랑 있을 경우에는 일반적인 거즈보다는 좀 순면으로 저희는 오히려 말씀 많이 드리고 있는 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겨울에 뭐 면이불 쓰면 안 된다 이런 차원은 아니고요. 당연히 뭐 순면이든 모달이든 하다못해 냉감이든 모든 사계절을 사용해도 무방하나 좀 더 추천드리는 어떤 충전재나 원단은 어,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다 라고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홍길이 등 동님, 원단 중에 먼지가 좀 덜 나는 건 어떤 건가요?
음.
<laughs> 하셨는데.
오, 맞아. 이게 정말 중요한 질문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어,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원단도 되게 중요한데, 초반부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어디서 만들어진 원단인 것과 이 원단이 어떤 가공 공정이 거쳤는지를 보면 좋아요.
음, 음,
요즘은 봄, 가을에 제가 적어드린 바이오 고온 워싱 처리가 된 이불들이 나와 있습니다.
음,
그런 섬유 표면에 있는 먼지 부분들을 좀 많이 없앤, 어, 공정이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이러한 추가 공정이 들어간 이불을 사용을 하실 때 보풀이 덜 일어나고 먼지가 덜 일어나고요.
음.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아예 마이크로 화이바, 알러지 케어 기능이 있는 원단이, 어, 먼지가 좀 덜 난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질문들을 좀 많이 주시는데, 태열이 있는 아가들은 겨울에 냉감 패드 써도 되냐고, 뭐 이런 질-, 비슷한 질문들이 좀 있어요, 지금.
어, 음, 네, 맞아요.
네.
태열. 저는 뭐 명확한 백 퍼센트의 정답을 말씀드리는 건 참 어려울 수 있긴 한데요.
음.
태열이 있으실 때는 저는 냉감 패드를 사용하는 거는 좋은 추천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산모분께서 오히려 성인 우리가 냉감 패드를 좀 사용하는 건 오히려 좋은 것 같고요.
음.
아이들 입장에서는 냉감 패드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뱀부 원단이나 인견이랑 순면이 이제 혼방되어 있는 원단을 많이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먼지 이야기도 해주셨던 것처럼 이제 네, 알러지 케어 원단이 참 중요한데요.
이렇게 연결되는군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알러지 케어 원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으로는 공구 크기가 좀 큰데 얘네는 공 크기가 작아가지고 이제 진드기나 먼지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예, 그래서 호흡기 질환이나 피부 염증이 있는 아이들, 또 내지는 그런 위험이 있는 아이들에게 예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그냥 어릴 때는 무조건 알러지 케어 들어간 거를 좀 사용하시는 걸 많이 권장을 드리는 편이고요.
음.
자, 여기서 더 나아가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알러지 케어 이불 요즘 참 많습니다. 예, 다 똑같아 보이는데 사실 가격 보시면 다 다르거든요. 그럼 이게 싼 거라고 해서 안 좋은 건가? 비싼 거라서 좋은 건가? 이렇게 보신다기보다는 요즘은 알러지 케어 원단에서 좀 더 나아가서 휴가드 플러스 인증을 받은 마이크로 화이바 원단이 있어요. 이거는 기-, 일반 마이크로보다, 어, 세탁을 여러 번 하더라도 이 진드기를 기피하는 항진드기 기피율이 구십 퍼센트 정도 유지되는 원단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을 볼 때 휴가드 플러스 인증이 있는가 없는가, 네, 그거를 한번 오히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게 가격대는 어떻게 너무 부담스럽고 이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어, 그렇-, 그게 이걸 원단을 써서 가격이 올라가긴 하겠지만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으실 겁니다. 다만 이제 어떤 브랜드를 선택하시냐에 따라서는 있을 수 있어요.
브랜드의 문제군요.
예, 뭐 이거는 사실 모든 옷이나, 예, 모든 생필품이 그러하듯이 뭐 명품의 뭐 브랜드를 쓰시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특히 이불에서 저희는 강조드리는 게, 어, 사실 대기업이라고 하여서, 어, 그 자체 공장을 쓰는 것은 아니고요.
네. 음.
다 오이엠으로 분산화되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저희 공장에서도 흔히 말씀드리면 알 수 있는 브랜드의 제품을 납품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음. 지금 공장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실제로.
예. 네, 지금 부모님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가격을 좋은 가격으로 사실은 판매하실 수가 있겠네요.
음. 저 그래서 이제 코코들맘 <laughs> 브랜드로는 매우 가성비가 높다라고 저는 자부하는 부분이 그런 데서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오케이. 앞으로 제가 많이 추진해 볼게요, 여러분. 네.
<laughs> 네.
네, 휴가드 플러스 인증. 요거는 찾기가 좀 쉬워요?
음, 음, 삼십 퍼센트 정도 비율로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십 퍼센트 정도. 음, 알겠습니다. 기왕이면 뭐, 그쵸?
음.
그 인증까지 받은 되면 좋겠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도 다 인증을 받았고요.
예, 네. 네. 아, 코코보들맘하고 미네브리스도 인증받은 걸로 하고 계시는군요.
그리고 아유, 아유, 저희 무조건 아이들 거는 그렇게 해야 된다.
네. 네.
그렇고 아까 살짝 워싱 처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오늘 먼지에 대한 질문 너무 잘해주셨는데요. 그 워싱 처리라 함은 제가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이 원단 표면에 이제 잔사라고 하는 것과 불순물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그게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납품이 되는데, 이제 이 워싱 처리를 함으로써 이 부분들이 제거가 돼서 민감한 피부를 사용할 때 그 자극 최소화나 위생성을 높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워싱 처리를 한 제품들이 조금 더, 어, 고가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사용할 때는 필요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 아까 우리 시작할 때 침구를 선택하는 기준 중에 하나로 이제 아기들의 피부와 호흡을 위해서 안전한 걸 선택해야 된다 하셨는데, 그 차원으로 보면 이 워싱 처리가 되는 게 굉장히 필요하겠네요.
음. 음. 네. 네. 네, 많이 필요합니다.
네. 이게 아무래도 국내에서 작업하는 것이 뭐 Made in China 이런 것과 비교하면 차이가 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음. 네, 매우 있는 편이고요. 이제 그 이유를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거기는 대량으로 만들어 가다 보니 같은 상품이라고 해도 그 품질의 편차가 매우 큽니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렇게 워싱 처리라는 작업을 거치는 경우도 별로 없을 뿐더러 그걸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모든 제품이 균일한 품질 편, 품질로서 워싱 처리가 되는 경우가 좀 매우 드문 거죠.
음,
그리고 이 처리를 하는 그 대기나 주변의 위생 환경도 너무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 이불이 하나가 만들어진 전 과정이 어디서 이루어졌는가가 하다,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게 먹는 것도 근데 이 이렇게 피부에 닿고 호흡하고 숨쉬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신경을 더 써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콩떡맘님도 말씀하셨는데 세균이 뭐 눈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그죠?
음, 음, 맞아요.
네. 아까 휴가드 플러스 인증 중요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워싱 처리 말씀을 제가 드려왔는데 워싱 처리도 종류가 참 다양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알러지 케어도 휴가드 인증을 받은 걸 이제 사용하세요 말씀드린 것처럼 워싱 종류에도 고온 바이오 워싱이 가장 높은 등급에 있거든요.
음, 음, 네.
이제 고온 바이오 워싱을 하였는지 그 부분도 같이 꼼꼼히 체크해 주시면 너무 좋
이것도 그 기능들을 다 향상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거겠죠?
네, 일반적으로 워싱 처리를 한 게 아니라 여기 효소, enzyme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미세 섬유질을 정리하는 부분에 기능이 더 높아졌고요.
음, 음, 음.
네, 실질적으로 피부의 민감성에 대해 테스트를 했을 때 낮은 민감성을 가져서 고온 바이오 워싱을 좀 많이 추천드립니다.
어, 오늘 진짜 새로운 정보를 많이 얻고 있네요, 지금.
아유, 다행입니다.
네, 우리 산모님들도 어디 가서 이런 정보를 얻으시겠어요. 네.
아유.
다들 열심히 공부하시고.
네.
<laughs> 네, 지금.
<laughs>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사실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어, 포인트를 딱 두신 게 지금 제가 보기엔 두 가지로 보여요.
음, 네.
그 알러지 케어 하나와 이렇게 워싱.
음, 네.
예, 이 두 가지는 우리 아가들을 위해서는 조금 챙기고 가야 될 것 같은 원단 소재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맞나요?
네, 너무 맞습니다.
네. 네, 저도 메모 다 해놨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네.